어, 예, 무조건 해야 된다 그거보다는 저희는 이제 커뮤니티로 많이 좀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.
무조건 해야 된다. 레기온은 가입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좀 커뮤니티로 편안하게 얘기하고 노실 수 있는 그런 레기온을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거고, 레기온끼리 뭐 무조건 가입을 해서 싸워라, 공성을 해라 이런 거는 현재는 추구하고 있잖아요.
아, 그냥 커뮤니티래요. 그러면 약간 무조건 해야 되고 거기서 능력치 올라가고 길드 레이드하고 이런 건 없나 보네?
예. 그리고 이제 보여드리는 이 방이 이제 추후에는 이제 하우징으로 확장될 것인데, 여기 보시면은 제가 <laughs> 개발 중인 빌드를 갖고 와서
그런 거 같은데, 그지? 얘기 들어보면?
네.
이게 뭔가 좀 안 좋은데,
여기가 이름이 만신전이죠.
어, 딱 실력겜 이미지 딱 찍고
예,
네,
진짜 진정한
만신전입니다.
만신전이라는 곳이고 개인
엠엠오알피지가 돌아왔다.
개인, 예, 개인의, 개인의
공간이에요.
이런 거 어때?
공간입니다. 나중에 이제 여기다가 이거는 나중에 만들어질 하우징의 이제 한 방이고요.
제발. 그렇게 되면 좋겠네요.
이제 전체 건물도 만들고 할 건데, 보시면 이렇게 액자들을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,
엔씨 정신 차렸다 이런 거 한번 뜨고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.
보스 뭐 날리고 있고요.
예, 어떤 보스들의 이미지들도 있고요.
<laughs> 또 통, 오, 뭐야 저거.
거대한 석상도 있고,
오, 이거 뭐예요 하는데 이게 개인 공간에서 저렇게 꾸밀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
오, 뭐야 이거 보스 잡은 거 여기다가.
그리고 이게 그냥 꾸밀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다 파밍입니다. 예, 파밍할 수 있는 거리들이고, 그래서 보스를 잡거나 이야기를 하거나 이제 업적 같은 것들 달성했을 때 이런 것들을 주고요.
와, 로아가 이렇게 해놨잖아.
그래서 만족감을 드리기 위해서 더 이제 하는 거고, 그래서
네.
자기 아지트에다가 이런 거 넣어놓을 수 있네.
이렇게 장식을 해서 남들한테 뽐낼 수도 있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거대한
지리네.
저거 보스인갑다 하는데 정확히 맞추셨습니다.
예, 어비스에 나오는 보스고요.
와, 씨.
이제 그런 보스들을 이제 좀 킬했을 때 이제 어떤 명예로서 이런 것들이 이제 <clears throat> 동작할 수 있도록 장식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.
와, 씨. 오, 재밌겠다. <laughs> 존나 재밌겠다.
그래서 요거, 요 공간도 지금은 계속 개발 중에 있고 추후 업데이트 할 것들도 굉장히 많죠.
하고 싶다, 빨리.
요 공간은. 네.
그렇습니다.